안녕하십니까, 단테입니다. 리플 밈코인 해킹 사태가 발생하고 만약에 이 리플 밈코인인 겐슬러 SEC 코인이 살아남아서 밈코인 시장에 정상적으로 안착을 한다면 해커는 로빈후드가 되지 않을까요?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서적 하나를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의 과학적 비밀이라는 책이고요. 아직도 아토피 피부염을 못 고치는 사람은 이 책을 안 읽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읽지 않은 피부과 의사는 아토피 완치의 길을 모르는 것입니다. 2024년 3월 16일 우리나라의 SEC 겐슬러 코인이 발행됐다는 것이 확인된 후에 그 시기에 500개의 XRP로 SEC 겐슬러 코인을 구매했을 경우가 약 한 61억 2300만 개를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거기에서 뭐 수수료 빼고 뭐 이러고 나면 489.89개 XRP로 구매한 게 되는데, 이걸 다 합하니까 61억 2374만 9,900개를 구매할 수 있었던 것이겠죠. 그런데 이게 지금 그걸 그 당시에 그러면 얼마의 구매를 한 건가, 구매 단가를 계산해 보니까 소수점 이하 0 7개에 8165라고 하는 숫자가 나옵니다. 이 숫자로 구매를 한 거가 되는 거죠. 자, 2024년 4월 11일 오늘 현재 가격 및 단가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단가는 소수점 이하 0이 7개가 있고 1369라고 하는 숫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거 XRP 숫자입니다. 구매 단가는 아까 보셔서 알겠지만 3월 16일 날 구매 단가는 0.017개에 8165 XRP였습니다. 그러면 8165 XRP까지 만약에 이 현재 단가에서 상승을 한다면 596.42%가 됩니다. 거꾸로 구매 단가에서 구매해갖고 1369까지 떨어졌다면 83.23%가 하락한 것이죠. 이렇다면 지금 현재 해커가 소수점 이하 0 7개에 1369라고 하는 단가로 이걸 판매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게 앞으로 상승을 한다면 그래서 구매 단가까지 올라간다면 596.42%까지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해커가 저거를 팔므로 인하여 로빈후드과 같은 의적 행세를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 정도의 단가가 지금 현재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것이 착시 현상이 아니고 실제로 사고 팔고 있는 가격이라는 점이죠. 오늘도 해커는 끊임없이 팔고 있습니다. 이제 7.11%가 남았습니다. 해커는 이걸 계속 가지고 있을 생각은 없고 끊임없이 팔아서 빨리 현금화를 시킬 계획인 것 같습니다. 재단도 어제 또 트위터 X에 라디오 방송처럼 방송을 했습니다. 덤핑 물량이 나오면 지금의 가격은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SEC 토큰을 절대 구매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해커는 31조 개의 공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재단이 트위터 X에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게 참 웃기고 있는 게 토큰을 절대 구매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재단이 이 프로젝트를 진짜 중단할 의사를 한 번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냥 해커의 공급량이 끝나기만을 바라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해킹 사태의 가장 큰 걸림돌은 재단이 프로젝트를 드랍할 것이냐 아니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재단도 SEC 토큰을 포기 못하고 해커도 SEC 토큰 판매를 포기 못하는 상황이 유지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그 해커는 결국은 우리에게 토큰을 싸게 살 수 있게 해주는 로빈후드가 되는 것이 아닐까요? 겐슬러 SEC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에 있는 내용을 보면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라고 하는 문구가 보입니다. 제가 영어를 해석을 못하는데 이걸 어떻게 읽었을까요? 하여튼 이 밈코인을 가지고 이들은 뭔가 원대한 꿈을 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밈코인이 밈코인으로서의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고 뭔가 생태계를 구성해서 성장시켜서 암호화폐로 제대로 역할을 하도록 만들려고 하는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오피셜입니다. 뇌피셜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하나의 의견으로만 참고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겐슬러 SEC 재단은 이 코인을 포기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포기하게 되면 선량한 구매자들에게 피해 보상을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그거보다는 이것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계획을 충분히 세워서 생태계를 구성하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23%가 해킹되고 77%를 아직 가지고 있는 상태라면, 자기의 상태라면 얼마든지 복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중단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더더욱 해커는 가난한 서민들에게 많은 부자의 돈을 훔쳐다가 나눠주고 있는 로빈후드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 101년 된 아토피 피부염을 끝낼 때입니다. 주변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에게 이 책을 널리 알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세계의 과학적 비밀이란 이 책은 아토피 피부염의 과학적 완치를 약속합니다. 단순히 지켜지지 않는 약속을 하는 것이 아니고 과학적으로 완치되는 것을 약속하는 겁니다. 다만 이 내용을 읽고 철두철미하게 본인에게 맞는 스케줄을 짜서 지켰을 경우에 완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치 방법이 나왔다고 해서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가 아토피라고 하는 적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죽일지 알기 위해서라도 이 책을 꼭 읽어보셔야 합니다. 완치는 약속하는데 치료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기억하십시오.